예, 안녕하세요. 천안의 숭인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보면 저 귀 봐. 귀 큰 거 봐. 저 귀가 커서 장수했어. 우리가 그러잖아요. 귀가 커서 장수한 게 아니고요. 장수했기 때문에 귀가 큰 거예요. 귀가 계속 같이 자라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 귓볼이 두꺼우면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재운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귀가 크기와 그거는 달라요. 그리고 귀가 크니까 부자다. 그러니까 예전에 어 그런 거는 이제 귀 같은 거는 귀 이제 높낮이로 인해서는 그럴 수 있어요. 귀가 이제 어, 어느 쪽에 붙었냐, 어느 쪽에 붙었냐, 이거에 의해서 그럴 수는 있는데 귀의 크기와는 무관하고요. 관상은 전반적으로 볼 때 눈, 코, 입의 위치, 그리고 적절한 배합 그런 거를 봐야 되고요. 초반, 중반, 후반, 초반, 중반, 후반 요렇게 봐요. 그렇게 보고 여기 재궁, 여기 재궁, 여기 재궁 요렇게 봐야 되는 거라, 관상을 볼 적에는 전반적인 걸 다 봐야 되고, 일단은 처음에 봤을 때는 그 사람 색을 봐야 되고 생김새를 봐야 되고, 그래서 눈이 양쪽으로 짝짝인 사람, 너무 현격하게 짝짝인 사람들은 믿지 말아라 하는 게 있어요. 거짓말을 잘한다, 진실하지 못하다 라고 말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사람을 상대하고 사업을 같이 하려면 둘 다 봐야지. 어, 눈이 짝짝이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너무 입이 이렇게 돌출된 사람, 음, 눈이 입이 너무 이렇게 돌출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럼 거짓말이 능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고, 이제 재운이 좋은 사람들은 여기가 조금 두툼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눈이 쑥 들어갔는데 이제 여기가 약간 도톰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고집도 있기는 하지만 재궁이 좀 좋아요. 그런 분들이 재궁이 좀 좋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말년에 부모궁이 좋으면, 아니 초년에 부모궁이 좋으면 여기가 이마가 좀 여기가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어, 이 관상이라는 것은 적절한 배합이 중요한 거지, 눈이 잘생기고 코가 잘생기고 입이 잘생기고 이런 것이 궁화, 어, 저기가 아니에요. 관상이 아니에요. 근데 물론 뭐 눈이 확 뒤까지고 코가 다 뒤까지고 입이 다 뒤까지고 이런 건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런 거는 좋지는 않지만, 그리고 너무 많이 고친 사람들 있잖아요. 고친 사람들은 흉하게 변한다고 해요. 이뻐도 연예인들 너무 많이 고친 사람들 있잖아요. 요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 요즘 돌려깎기 한다고 그러죠. 막 다 돌려깎기 하고 다 뜯어 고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관상으로 볼 때 적절히 잘 배합이 됐고 이쁘게 고쳐졌다 하더라도 변할 수가 있어요. 그게 흉하게도 변할 수 있다고 한 것처럼 관상도 좋게 하려고 했을 때 너무 많이 고쳤을 경우에는 흉하게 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가 나한테 맞는지는 잘 따져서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관상학적으로 볼 적에는 이제 그런 거, 어떤 것이 내가 여기를 너무 많이 깎으면 안 된다, 또 뭐가 어떻게 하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코 같은 것이 너무 이렇게 들려서 콧구멍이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많이 보이는 사람들은 재물 아무리 벌어도 새요. 그거는 반드시 좀 고쳐야 되는 것 중에 하나. 그런 것이 그랬고, 얼굴은 밝게 하는 것이 좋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다크서클이 좀 많이 있는데, 사실 다크서클이 이렇게 있는 거는 자손이나 남편한테 좋지 않다고 해요. 근데 지금 피곤해서 그래요. <laughs> 지금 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좀 유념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눈이 좀, 좀 들어간 데다가 좀, 좀 피곤해서 요즘, 예, 우리 신도들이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하도 좀 저기 하셔서 제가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그러니까 그건 좀 양해해 주세요.